안녕하세요. 여주전원주택티비 성보공인중개사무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여주시 세종대왕면 왕대리에 위치한 세상의 남한강뷰 카페 매매를 소개합니다. 이 매물은 여주의 대표 관광 명소인 여주보 강변공원과 잘 정비된 산책로, 자전거 도로를 바로 앞에 두고 있으며 또 국내 유수의 문화유산인 세종대왕릉과도 인접해 있습니다. 풍부한 유동 인구와 또 관광 수요를 지속적으로 확보할 수 있는 여주 시내에서 경쟁력 높은 입지를 자랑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늘 멀리서만 바라보았던 이곳, 강이 가장 예쁘게 보이는 자리, 누군가의 작은 꿈이 머물던 공간, 카페입니다. 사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의 대지 위에 단정하게 자리 잡은 하나의 집, 복층 구조의 카페 건물입니다. 이곳은 강을 바로 앞에 두고 있는 뛰어난 전망과 또 여유로운 환경을 갖춘 카페 건물인데요. 카페 앞으로 탁 트인 강이 펼쳐져 있어 사계절 내내 풍경을 찾는 고객들의 발길이 꾸준한 위치입니다. 드라이브 코스, 라이딩 코스 중심에 있어 접근성도 아주 뛰어납니다. 대지 면적이 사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 그 위에 세워진 건물은 이천십칠 년에 카페를 운영하기 위해 주인분 직영으로 건축된 철골 구조의 복층 건물로 내구성은 물론 유지 관리까지 우수한 편입니다. 카페 외부에는 데크 테라스가 넓게 마련되어 있어 강을 바라보며 머물고 싶은 고객이 자연스럽게 자리를 채우는 구조입니다. 야외석 비중이 높아 성수기에는 회전율이 크게 증가하는 장점이 있고요. 또 정원 공간 또한 잘 정돈이 되어 있어 촬영, 산책, 휴식 등 다양한 고객 경험이 가능하며 또 카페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주차는 이 매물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인데요. 약 오백구십육 제곱미터 백팔십 평 규모의 넓은 주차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어 열 대 이상은 물론 단체 손님, 라이더 모임까지 수용이 가능합니다. 이 주차 공간은 카페 바로 옆에 다른 분 소유의 땅을 월 삼십삼만 원 사용료를 내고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카페 바로 앞부분 시유지 공간이 있는데 점용 허가를 받아서 연 삼만 원의 비용을 내고 또 그곳도 쓰고 계시는데요. 그 앞에는 이제 점용 허가를 받은 공간이라서 그 앞 공간도 주차 공간이 가능합니다.
주변은 자연 녹지 지역으로 과밀 상권이 아니기 때문에 경쟁 대비 독립된 카페 운영이 가능하며 강뷰를 찾는 고객층이 꾸준하게 유입이 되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사진을 촬영 중에도 테이크아웃으로 커피를 가져가는 분들도 꾸준하게 있었습니다. 여주에서 커피 맛집으로 소문이 난 카페이기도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외부 공간만으로도 이 매물이 가진 잠재력과 안정성이 충분히 느껴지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대지가 사백삼십오 제곱미터 백삼십이 평이고요. 이 차선에 붙어 있는 건물이고, 그리고 또 이 차선과 또 건물 사이에 시유지 땅 백 평 정도를 점용 허가를 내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건물은 구십오 점 사팔 제곱미터 이십구 평 복층이고요. 매매는 칠억, 시설비 따로 없고 절충도 가능합니다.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 주 용도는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 기타 용도는 휴게 음식점, 그리고 주 구조는 일반, 일반 철골 구조이고요. 수도는 상수도, 난방은 도시가스, 개인 정화조 시설이고, 주차는 현재 아까 그 옆에 땅을 또 월 임대료를 주고 사용을 하시고 계시는 곳이 또 백팔십 평이나 되기 때문에 그곳에 열 대 이상 충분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사용 승인은 이천십칠 년 팔월 십일일, 그리고 입주는 맞춰드립니다. 이 카페에서 대각선 쪽으로 해서 지금 보여지는 거는 세종대교고요. 또 오른쪽으로 카페 정면에서 정면으로 봤을 때 오른쪽으로는 그 여주보가 있어요. 여주의 명소 여주보가 있는데, 또 여주보에서도 또 다리를 건너가면 그곳에 또 공원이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카페가 이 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그리고 또 이 차선 도로 앞쪽으로 자전거 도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또 카페 정면으로 펼쳐진 남한강 뷰입니다. 그리고 카페는 뒤쪽에는 전원주택들이 있고요. 그리고 전원주택 단지예요. 그리고, 그리고 앞부분에는 두세 개의 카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여주역, 여주시내, 뭐 여주이마트가 자차 십 분 이내 거리로 되어 있고, 또 도로도 일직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시내에서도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카페 뒤쪽에 몇 채의 전원주택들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카페 정면에서 펼쳐지는 남한강 뷰입니다.
그리고 또 예, 여주보 보이시죠? 여주보에서 건너가면 그곳에도 또 공원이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카페 입지로는 가장 최상의 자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가 전체적으로 주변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 앞에 지금 이 공간이 희유지 땅인데 이분께서 점용 허가를 받아서 쓰고 계시는 공간이에요. 근데 도로로 되어 이렇게 도자가 찍혀 있긴 하는데 점용 허가를 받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이곳에 이제 주차 같은 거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점용 허가를 받으신 공간도 아주 넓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곳에 주차도 가능한데 또 옆쪽에 그 다른 분 소유의 땅을 또 예, 월 임대료를 주시면서 또 사용을 하고 계신다고 해요. 앞에 점용 허가 받은 부분을 제가 먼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예, 디딤석으로 잘 관리를 한 카페 정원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곳곳에 또 예쁜 정원수도 또 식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야외에 앉아서 또 강을 바라볼 수 있도록 또 벤치도 함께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제 이 카페 같은 경우는 입지가 너무 좋은 곳이기 때문에 뭐 또 감각 있는 분들께서는 지금보다도 또 훨씬 더 예쁘게 꾸며 놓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부분은 백팔십 평의 점용 허가를 받아서 주차 공간으로 넓게 쓰고 계시는 공간입니다. 내 소유의 땅은 아니고 이제 월 임대료 삼십삼만 원을 내고 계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짝 이제 정원수로 이렇게 경계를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뒤쪽에 알바트로 카페라는 이곳은 이렇게 컨테이너 박스로 해서 창고로 쓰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정원수가 식재되어 있는 부분이 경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주택 뒷부분도 한번 가볼게요. 주택 뒤쪽에 야외 수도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또 다용도실에서 내부에서 밖으로 나올 수 있는 문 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컨테이너 박스는 창고로 쓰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제 카페 주변에도 야외 테이블을 놓고 야외에서 차를 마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요. 뭐 이 입지 같은 경우는 어느 곳에 앉아 있더라도 강뷰가 시원하게 보이는 장소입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촬영을 할 때는 강이 생각보다 굉장히 멀게 느껴져요. 그렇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지금보다 훨씬 더 강이 가깝게 또 보이고요. 그리고 이곳에도 또 예, 따뜻한 햇살을 받으면서 차를 마실 수 있도록 또 야외 테이블 되어 있고, 또 야외 벤치와 해서 정원수 해서 나름 제가 봤을 때는 야외도 참 예뻐요. 그래서 나무만 좀 손질을 하시고 조금 더 예쁜 뭐 의자와 또 예쁜 야외 테이블 같은 거 놓으시면 더 또 지금보다 돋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카페 자리로는 정말 최상급의 자리고요. 솔직히 말해서 뭐 여주가 이제 남한강이 있지만 남한강 뷰를 바로 지금처럼 바라보면서 이렇게 운영을 할 수 있는 카페가 흔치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카페도 정말 차별화된 그런 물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외부를 보여드렸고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문을 열자마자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건 탁 트인 통창 너머로 그대로 이어진 강입니다.
내부에 앉아 있어도 마치 야외에 있는 듯한 개방감이 큰 장점이고요. 또 손님 체류 시간이 길어지고 자연스럽게 고객 만족도가 높아지는 구조입니다. 가족 단위, 커플, 라이더 모임까지 모두 편안하게 이용을 할 수 있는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일 층 어디에 앉아도 강을 바라볼 수 있다는 점이 이 매물의 가장 큰 가치입니다. 실내임에도 뷰카페의 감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실제 영업이 진행 중인 바 공간으로 에스프레소 머신, 그라인더, 제빙기 등 카페 운영에 필요한 장비가 모두 갖춰져 있습니다. 동선이 효율적으로 짜여 있어서 일 인이나 이 인 운영도 충분히 가능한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 가능하고요. 실링팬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도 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출입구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이곳은 욕실인데요. 밖에 나와서 또 손을 씻을 수 있도록 세면대 되어 있고요. 남자 화장실과 여자 화장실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 두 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켠에 다용도로 쓰실 수 있는 넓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이 공간은 뭐 제 편히 쉴 수 있는 공간으로 꾸미셔도 되고요. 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문 따로 되어 있는데 좀 휴식 공간으로 만들어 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일 층을 모두 보여드렸고 계단을 따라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또 다른 매력이 펼쳐지는데요. 이 층은 일 층보다 더 프라이빗하고 또 고객들이 오래 머물고 싶어하는 편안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늑한 소파존과 또 감각적인 테이블 좌석이 조화롭게 배치가 되어 있어 소규모 모임 또 데이트, 가족 방문까지 폭넓게 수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 층에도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 가능하고요. 실링팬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철골 구조의 특유의 개방감과 또 감각적인 조명이 더해져 트렌디한 분위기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층에서는 강이 더 넓게 내려다 보입니다. 탁 트인 전망 덕분에 사계절 풍경을 찾는 고객층이 많을 것 같습니다. 많은 손님들이 흔적을 남기고 갈 만큼 이곳은 이미 사랑받는 지역의 카페를, 카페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인수 즉시 영업이 가능한 점도 큰 메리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폴딩 도어로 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밖에 야외 데크로 나갈 수 있는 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요. 밖에 부분은 정면 쪽에서도 있고 지금 보여드렸던 왼쪽에도 또 따로 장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구십오 점 사팔 제곱미터 이십구 평 복층인데요. 그 중에 일 층이 십구 평, 이 층이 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층 내부를 한 번 더 보여드리는데요. 이 층 공간도 아주 넓게 되어 있죠. 일 층 홀과 이 층 홀, 그리고 야외 테라스들, 다용도 공간, 화장실 남녀 각각 한 개, 시스템 에어컨, 냉난방 가능하고요. 또 실링팬 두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제 폴딩 도어를 열고 야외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나오면 넓은 이 층 테라스 공간이 너무 시원스럽고 또 view도 너무 멋진데요. 바람이 가볍게 스쳐가는 이 자리에서 바라보는 강은 일 층과 또 다른 시야를 제공합니다. 실내외를 자유롭게 연결해 활용할 수 있어 회전율과 또 고객 만족도가 높은 공간입니다. 예, 지금 이곳도 또 분리되어 있는 야외 테라스 공간이에요.
이 테라스 공간은 계절에 따라 야경, 노을, 봄꽃, 가을 단풍 등 풍경 콘텐츠가 강점인 카페 운영에 있어 큰 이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카페는 여주에서도 보기 드문 강조망 입지, 또 구조, 주차 모든 요소가 균형 있게 갖춰진 매물이라 볼 수 있고요. 또 즉시 영업이 가능하고 관광객 기반이 탄탄한 지역 특성상 운영에 있어 안정성과 성장 가능성이 높은 곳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이 카페 공간은 단순한 카페를 넘어 사람들이 머물고 싶어하고 다시 찾게 되는 특별한 장소로 자리 잡아왔습니다. 강을 품은 입지, 효율적인 구조, 이미 완성된 감성까지 모두 갖춘 이곳은 새로운 운영자에게 더 큰 가능성을 열어줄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물 소개였습니다. 여주 성보공인중개사무소이고요. 전화 주시면 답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